네, 요즘 넷플릭스나 유튜브 많이 이용하시죠? 인터넷을 통해서 송출하기 때문에 엄청난 트래픽을 유발합니다. 인터넷 통신망을 거의 무한대로 사용하는 건데요. 이들에게 사용료를 좀 내라는 게 인터넷망 사용료 의무화 법안입니다. 요즘 이 법이 좀 뜨겁습니다. 남의 일같이 들리는데 인터넷을 이용하는 내 자신의 부담이 늘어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위정현 중앙대 다빈치 가상대학 학장 모시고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인터넷 망 사용료 이 관련 법안이 지금 국회에 제출돼 있어서 여야가 갈등도 있고 정부도 생각도 다른 것 같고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 망 사용료 이건 뭡니까 이게?
사실은 망 사용료라는 표현은 정확한 표현이 아닙니다.
아닙니까? 네.
우리가 그냥 포괄적으로 묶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만, 그 두 개는 이제 두 가지 정도로 구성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하나가 망 접속료.
망 접속료.
우리가 이제 스마트폰으로 이제 인터넷 등등 ISP에 접속을 해서 CP로 들어가는 거죠.
네.
예를 들면 SKT나 이런 데를 접속해서 그다음에 이제 네이버나 카카오 이렇게 들어가는. 그래서 이게 이제 망에 접속하는, 그러니까 단말기가 접속하는 거죠. 이거하고 망 전송료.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접속을 할 때 접속한 다음에는 얼마만큼 사용하는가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합쳐서 대략 그냥 망 사용료 이렇게 포괄적으로 부르고 있습니다만, 엄밀하게 보면 두 가지는 별도의 개념이고 이 두 가지가 지금 충돌하고 있습니다.
네. 아, 망 접속료와 망 전송료.
망, 예, 전송료, 그러니까 망 이용료라고 볼 수도 있죠. 전송료라는 것은.
그러면 조금 이해를 하기 위해서 우리 일반 사람들의 경우에는 접속료 내잖아요.
예,
그다음에 말씀하신 전송료, 이용료는 안 내죠.
예, 이용료 안 내는 거죠.
접속료 내는데 지금 문제가 되는
예, 근데 예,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전송료, 그러니까 이용요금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이제 어떤 CP 같은 경우 특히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이제 구글과 유튜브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전송료, 이용료, 구글, 유튜브.
넷플릭스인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우리 두 사람이 쓰는 거하고 이제 그 사람들이 쓰는 거하고 비교할 때 우리 두 사람은 예를 들면 1%만 씁니다. 앵커님이 1%, 제가 1%.
네.
근데 그 사람들 98%를 씁니다. 이러면 이제 완전히 다른 세계가 돼버리는 거죠.
그렇군요. 망 이용을, 망 사용, 전송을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쓰고 있다.
예. 예, 트래픽을 완전히 거의 대부분을 쓰고 있다.
예.
그러니까 지금 국내 같은 경우도 해외 CP들, 해외 공룡들이, 빅테크들이 거의 3분의 1을 쓰고 있거든요. 국내 트래픽에.
1등이 넷플릭스, 유튜브, 그다음에 예, 넷플릭스.
유튜브, 구글, 2등이 넷플릭스. 예.
두 군데가 제일 많이 쓰네요.
그 다음에 3위가 이제 페이스북으로 알려져 있는 메타.
메타.
세 군데가 거의 독점적으로 쓰고 있는 거죠.
아, 그래요. 지금 그러면 국회에서 논란이 되고 이제 법이 제출돼 있는데 이 법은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이 글로벌 공룡들에게 그러니까 이용료를 매기자는 겁니다. 그래서 ISP에 접속하는 트래픽이 대량의 트래픽을 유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트래픽에 상당하는 과금을 하자.
이용료. 예.
이게 핵심입니다.
지금 접속료를 이 글로벌 공룡들 말씀하신 대로 구글, 유튜브 또는 넷플릭스 우리나라에서 안 내고 있다 이건 얘기죠.
일부 내고 있기도 하고, 근데 그 이제 내고 있는 금액이 터무니없이 작다라고 볼 수 있고, 예, 작다 또는 안 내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터무니없이 작다.
그래서 이게 조금 약간씩 다른데, 그래서 예를 들면 디즈니 플러스 같은 경우는 간접적으로 우회해서 돈을 냅니다.
예. 예. 우회해서 어떻게 내죠, 그럼?
예, 그러니까 이제 CDN이라고 부르는데 그런 그들이 이제 CP들이 CDN이라고 불리우는 즉 컨텐츠 이제 배급하는 그 회사가 있거든요.
예. 예.
중간에 이제 서버들을 컨텐츠를 관리하는 이제 중간 경유 회사라고 볼 수 있는데 그 회사에 돈을 주고 그럼 CDN이 우리나라 ISP 예를 들면 통신사 뭐 SKT나 이런 데하고 연결이 돼 브로드밴드, SK 브로드밴드 이런 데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그 CDN이라는 회사가 이쪽에 돈을 주는 거죠.
아, 그래요.
그러면 실제로 디즈니 플러스라든지 애플 TV 이런 데가 그렇습니다만 직접 돈을 안 주기 때문에 망 중립성 이슈에는 말리지 않는 거죠.
네. 망 중립성이라는 건 또 뭡니까?
망 중립성이라는 것은 인터넷의 세계에서 누구나 차별 없이 전부 컨텐츠를 발신할 수 있다. 즉 패킷을 날릴 수 있다는. 그래서 그게 이제 인터넷의 초기 정신이 이제 그렇습니다만 결국에 누구나 모두 들어와서 평등하게 정보를 공유할 수 있고 발신할 수 있고 수신할 수 있다.
예.
이 개념이거든요.
네.
그래서 망 위에서 누구는 그러면 너 올라오지 마. 너 망 쓸 수 없어. 누구는 너는 써도 됩니다. 이걸 어떤 인터넷의 기본 정신에 위배된다라고 해서 나온 개념이 망 중립성 개념입니다.
지금 구글이나 넷플릭스는 망 중립, 자기들한테 돈 내라고 하는 게 망 중립성에 위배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아니, 망 중립성은 접속할 수 있고 누구나 차별 없이 접근할 수 있지만 많이 쓰면 돈은 내라는 건 망 중립성하고 또 다르잖아요.
근데 그게 좀 생각보다 좀 복잡한 게 어떤 거냐면 예를 들면 이제 CP라고 하는 예를 들면 넷플릭스하고 이제 ISP라고 불리우는 각 국가별로 이제 ISP 그러니까 접속하는 그 기업들이 있거든요.
그래요? 네.
그런데 이거 문제는 뭐냐면 우리나라 ISP의 하고 해외 CP의 이슈가 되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근데 원래 그 접속료를 부담하게 될 때는 한국의 예를 들면 네이버는 한국의 SK 브로드밴드에 예를 들면 돈을 지불합니다.
네.
미국은 넷플릭스는 미국의 ISP에 지불합니다. 이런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국경을 넘어서서 상대방 국가의 CP가 예를 들면 넷플릭스가 한국의 ISP에 돈을 지불할 필요는 없다는 게 기본적으로 인터넷 세계에서의 기본 하나의 구조였습니다.
그러면 유튜브, 구글이나 넷플릭스는 유럽에서는 지금 우리가 요구하는 이 망 전송료, 사용료, 이용료 안 냅니까?
예, 이용료, 예, 냅니다. 그게 또 재밌는 포인트입니다.
냅니까? 내요? 근데 왜 우리는 안 내려고 그래요?
예. 예, 왜냐하면 그걸 이제 또 다른 <laughs> 말로 교묘하게 지금 논리를 바꾸고 있는데 거기는 유럽이나 예를 들어서 이제 프랑스에서는 프랑스 고등법원에서 이제 그 판결이 나왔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이슈가 터지니까 프랑스의 ISP가 넷플릭스일 겁니다만 넷플릭스의 컨텐츠 품질을 떨어뜨려 버렸습니다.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유저들이, 시청자들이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근데 그게 문제가 없다라고 판결이 나버렸습니다.
콘텐츠 품질을 떨어뜨리는 게 문제가 없다.
떨어뜨리는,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전체 화질의 품질을 떨어뜨리는 거죠.
그렇군요.
근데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이제 울며 겨자 먹기로 결국에는 프랑스의 서버를 놓는, 그러면서 프랑스의 서버를 놓으면 프랑스 서버, 그러니까 서버에 놓는 그러면 프랑스 내국의 서비스를 하는 게 되거든요.
네.
그러면 내국의 프랑스 내 CP가 되는 넷플릭스하고 프랑스의 ISP, 이제 오렌지라는 회사입니다만 그쪽에 돈을 지불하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프랑스 내의 CP하고 똑같은 어떤 과금의 의무를 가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근데 법원의 판결이 있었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그렇게 한 거고, 또 재밌는 것은 미국 내에도 여러 ISP에 돈을 지불한 그런 과거가 있습니다.
예.
예를 들면 컴캐스트에, 그것도 이제 미국 법원의 판결에 의한 겁니다만 컴캐스트에 돈을 지불하고 예를 들어서 다른 ISP에도 돈을 그런 이용료 개념으로 지불했던 그런 과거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요. 예.
단지 이제 넷플릭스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기업 간의 관계다.
네.
그래서 우리는 기업 간에 맺은 계약이라는 그 특수한 상황에서 했다고 이제 방어를 하는 거죠.
그렇군요. 지금 넷플릭스하고 SK 브로드밴드하고는 이미 법적으로 지금 소송을 지금 진행하고 있잖아요.
예.
이 이용료 때문에. 지금 어느 단계에 와 있습니까, 그거는?
지금 1심에서는 SK 브로드밴드가 승소했습니다. 그래서 2심 진행 중입니다.
이용료를 내라 이겼는데 2심 진행 중.
예. 예, 진행 중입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 법안에 대해서 야당이 조금 뭔가 이재명 대표였죠. 예. 약간 법안에 문제가 있다 이런 표현을 하셨는데 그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문제가 있다는 거는 이 법이 이용료를 매기는 법안이 문제가 있다.
예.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사실은 근데 그게 이제 민주당이 기존에 좀 당론을 바꾼 것이기도 합니다. 과거 이제 대선 때는 민주당이 앞장서서 글로벌 공룡들에게 과금을 하자라는 당론과 실제로 그게 공약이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런데 공약을 바꾸고 다르게.
예, 최근에 근데 어떤 게 있었냐면 그게 이제 복잡한 이게 정치적인 역학관계가 돼버렸습니다만 결국에는 이제 구글이 특히 이제 주장하고 있는 게 뭐냐면 만약에 과금을 하게 되면 예를 들면 그런 과금을 하게 되면 예를 들면 이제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거나 소위 크리에이터 이런 사람들이 피해를 입을 거다.
네. 피해를 입는다? 왜 그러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걸 과거에는 무료로 그냥 콘텐츠를 업로드하거나 다운로드하거나 이걸 자유롭게 했었는데 그런 어떤 비용을 청구할 수도 있다.
전가시킨다?
예, 전가할 수도 있다.
아, 그 콘텐츠 크리에이터들한테.
예, 그리고 또 개인이 접속료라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접속료가 올라갈 수도 있다.
접속료 올라갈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형태로 일반 이용자들에게 과금하거나 부담이 늘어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구글이 굉장히 지금 정치적으로 일종의 정치 투쟁을 하고 있는데요.
정치투쟁?
예, 유튜브의 이용자들에게 이 법안 반대 서명 운동을 받고 있습니다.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서명운동까지.
예. 그러니까 근데 일반 어떤 사용자들 같은 일반 어떤 인터넷 이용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구글의 주장에 공감하는 동조하는 분들이 꽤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요?
근데 그 상황을 이재명 당대표께서 보고 있다고 느낍니다.
아, 그래서 당초 공약과 달리 문제 있다는 쪽으로 방향을 살짝 틀었네요.
예, 예, 예. 방향을 살짝 바꾼 거죠. 예, 틀은 거죠.
우리 정부 생각은 뭡니까?
우리 정부도 그 두 개가 지금 쪼개져 있습니다. 하나는 과기정통부는 사실은 이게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국내 트래픽의 3분의 2를 해외 공룡이 쓰는데, 예, IT 공룡이 쓰는데, 그래서 처음에는 국민의 여론을 등에 업고 갔거든요, 과기정통부가.
정부가 어떻게? 해외 CP들이 쓰는데 콘텐츠, 예.
그래서 이들을 가만두면 안 된다라는 사실 국민정서법이 있었습니다.
이용 사용료를 매기자, 뭐라.
예, 매기자라고 했는데 최근에 이제 문체부가 또 이 전선에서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래서 문체부는 어제 이제 국감에서 나온 이야기가 반대는 예, 그래서 이제 문체부 입장은 뭐냐면 국내 게임사들이나 국내 이제 CP들이 있는데 이들이 해외에 나갈 때 똑같이 과금을 하라는 요구에 직면할 수 있다.
반대. 아, 정부 안에서 지금 생각이 달라요? 아, 여기서 구글이나 넷플릭스의 이용료를 매기면 우리 게임사들이 해외에서, 미국에서 또 이용료를
예, 예, 예. 그러니까 미국도 그 트래픽이 발생할 때 이용료를 요구할 수 있다라는 거고 또 거기에 더 복잡한 게 미국 이제 무역대표부입니다. USTR.
USTR.
거기에서 이 사태에 대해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USTR은 왜 이걸 나옵니까, 거기서?
왜냐하면 이제 구글이라는 자국 기업의 이익에 또는 자국 IT 공룡들의 이익을 지켜야 되거든요.
아,
그래서 국내에서는 참 너무나 재밌는 게 구글이라든지 넷플릭스 등등이 독과점적 기업으로 미국 국내에서는 대단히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의회에서도 그렇고.
예.
근데 해외로 나오는 순간 이들을 방어하는 겁니다. 미국 정부는.
국익을 엄청 따지는군요.
예, 그래서 USTR이 예를 들면 그리고 미국 여러 가지 외교 루트를 통해서 이번에 있던 구글 등등의 CP들에게 과금하는 것에 대해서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가격 자국 기업에. 아, 문체부가 이 USTR이 우려 표명안을 보고 물러선가요?
국내 CP들의 입장을 대변하는 거죠.
아, 국내 CP들도 다 외국 해외에서 당할 수 있다는 우려를 대변한 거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는 민주당도 그렇고 국민의힘 같은 경우도 그리고 윤석열 정부도 그렇습니다만 해외 공룡들이 과금을 해야 된다. 국민 여론을 등에 업고 열심히 돌격하고 있다가 지금 갑자기 당황스러운 예, 예, 온라인 여론이 바뀌어버렸고 그다음에 이재명 당대표가 반대 입장을 표명했고 그러니까 민주당도 지금 우왕좌왕하는 거고요.
나갔다가 당황스러워서 어떻게 할 줄 몰라서 지금. 예. 예. 그래요.
그다음에 미국이 USTR 등등이 개입해 들어오니까 이제 윤석열 정부도 그리고 특히 이제 IRA 등등 전기차 등등의 이슈하고 되게 맞물리거든요.
예. 아,
그러니까 미국 정부는 경고하는 겁니다. 이거 잘못하면 그런 IRA 등등에 영향을 미칠 겁니다.
잘 생각하세요라고 사실은 굉장한 경고를 하는 겁니다.
이게 어떤 단순한 이 망 사용료 문제가 아니라 정치 외교적으로 복잡하게 얽힐 것 같은데, 인터넷 이게 크리에이터들라든지 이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들, 우리 개인들한테는 어떤 영향으로 만약에 이게 되면 어떤 영향으로 올까요, 우리는?
만약에 이제 법안이 통과돼 가지고 이게 개인에게 이제 누가 결국에는 이 이슈는
예.
결국에 이제 우리가 거의 이제 공공재처럼 쓰고 있는 그 네트워크, 이 네트워크에 대한 구축하는데 누가 돈을 낼 건가 이슈입니다.
또 엄청나게 시설 투자가 필요하니까. 그렇죠, 설비 투자.
예, 그걸 이제 통신사가 낼 거냐.
예. 예.
근데 과거에는 인터넷 초기에는 사실은 이제 뭐 주고받는 트래픽이 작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안 됐습니다. 그리고 분산돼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걸 이제 누가 낼 거냐 이슈인데 만약에 이게 이제 통과가 되면 글로벌 어떤 빅테크들은 그걸 이제 개인들에게 그걸 이제 과금을 하려고 시도를 할 거고, 그러면 개인들에게 과금을 하지 않으면 결국 과금할 때 접속료를 올린다든지 이런 어떤 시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애플 같은 경우에 결제에서 결제 그 뭐냐 비율을 기본 어떤 요율을 올리고 최근에 그랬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걸 올려버리니까 25%까지 올려버리니까 각 기업들이 전부 CP들이 개인에게 과금하는 걸 다 올려버리는, 예를 들면 카카오 이모티콘 가격을 다 올렸거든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우리한테 직접 닥쳐올 일이네. 그러니까 인터넷망을 고도화하는 데 들어가는 막대한 비용을 과연 누가 분담할 것이냐.
예. 예.
이런 문제를 귀착이 되는데 실제 법안, 정부, 개인들 생각이 다 다르다 이거죠.
바로 그렇습니다. 예. 근데 어쨌든 굉장히 냉정한 현실은 국내 트래픽의 3분의 2를 바로 빅3가 다 하고 있다. 구글, 넷플릭스, 메타. 이 세 개 기업이, 그리고 카카오 네이버는 한 3%도 안 됩니다.
예. 다 하고 있다.
1.5% 막 이렇습니다.
그거밖에 안 됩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딜레마입니다, 현재.
그러면 혹시 교수님이 생각하시는 해법? 만약에 제시한다면 어떻게 하면 좋겠다 그런 해법을 좀.
기본적으로 그 이제 CP들이 보면 국내 ISP들이 보면 넷플릭스하고 관계도 그렇습니다. 지금 재판의 쟁점이 그런 건데 기존의 어떤 네트워크 외에 그 특정 CP를 위해서 별도의 라인을 깔았느냐라는 게 지금 핵심 쟁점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넷플릭스는 뭐냐면 우리는 압축 기술을 써가지고 트래픽에 부담이 안 가겠습니다. 이런 거기 때문에 이걸 얼마만큼 깔았고 이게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가 이 부분을 가지고 여기에 이걸 다 별도 계약으로 과금하는 기업과 기업 간의 관계죠.
네.
이게 가장 바람직한 해법이라고, 즉 디즈니 플러스 해법, 이게 가장 현명한 겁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인터넷 망 이용료 법안 논란, 우리에게도 닥칠 수 있는 이 문제 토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위정현 중앙대 다빈치 가상대학 학장이었습니다. 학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